안녕하십니까, YMtech 컴퓨터 연구소입니다. 이번 영상은 이번에 새로 커스텀 작업을 마무리를 한 구 점 사이 버전 설치 이미지를 가지고 윈도우 세븐을 설치하는 과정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보시면 이거 설치가 완료된 화면이고요. 윈도우 세븐 프로페셔널, 그리고 로고가 좀 바뀌어 있고요. 인텔 아이 파이브 십 세대 씨피유를 사용하는 컴퓨터고, 어, 내장 랜카드는 인텔 내장 랜카드는 이제 윈도우 세븐에서 인식을 안 하고 있고요. 유에스비 랜카드가 달려 있고, 인텔 내장 그래픽 카드가 구 점 사이 버전부터는 어, 설치를 해서 사용이 가능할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설치하는, 아, 단독 설치 작업하는 거를 지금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설치 유에스비를 아, 파란색 유에스비 포트, 유에스비 삼 점 영 포트에 연결을 하시고요. 키보드의 delete 키를 눌러서 바이오스 설정 화면으로 들어가 줍니다. 에프 칠 번을 눌러서 고급 모드로 들어가시고요. 지금 설치에 사용되는 컴퓨터는 ASUS 제트 사구공 TUF Gaming 메인보드를 사용하고 있고요. 이 메인보드 설정하는 화면은, 설정하는 설정값들은, 어, 블로그에, 어, 설명되어 있는 것을 보시면 제조사마다 다 설정 항목이 틀리거나 부르는 이름, 표기되는 이름이 다 틀리기 때문에 아, 비슷한 걸 찾아서 설정을 해주시면 되고요. 어, 이 영상에서는 ASUS 메인보드 기준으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나가기 항목을 가시면 최적화 기본값 로드라는 항목이 있어요. 이거를 눌러서 메인보드 바이오스 설정을 초기화를 하시고요. 어디로 어떻게 변경이 되어 있는지를 모르기 때문에 부팅 메뉴에 가셔서 씨에스엠 호환성 지원 모드는 반드시 활성화를 시키시고, 보안 부팅 메뉴에서 오에스 종류는 기타 오에스, 뭐 윈도우즈 유이에프아이 모드로 설치하시면 안 돼요. 세븐은 기타 오에스로 선택을 하시고, 부팅 구성에서 빠른 부팅은 비활성화를 시키시고, 부팅 옵션 일 번에서 유이에프아이 유에스비 파티션 일 번을 선택하셔서 유이에프아이 모드로 어, 부팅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신 다음에 변경사항 저장 후 재시작을 누르고 확인을 누르시면 유에스비로 부팅이 됩니다. 네, 유에스비로 부팅이 되면 이 유에스비는 이제 풀 버전 윈도우 텐까지 들어있는 설치 파일이라서 이렇게 부팅 메뉴가 윈도우 텐까지 나오는 거고요. 두 번째 윈도우 세븐을 선택하시고, 네, 설치 화면이 시작되면 다음을 누르시고요. 윈도우7 프로페셔널 삼백에서 오백 메인보드 지원하는 최신 버전 윈도우7 선택하시고 unattend 자동 실행 파일이 적용이 된 파일을 어, 제공하고 있습니다. 동의 누르시고 다음 누르시고 사용자 지정을 선택하셔서 단독 설치 윈도우 칠 하나만 설치할 거기 때문에 기존에 사용 중이었던 파티션을 다 삭제를 하시고요. 새로 만들기 적용 확인을 누르셔서 파티션 작업을 새로 합니다. 포맷 작업을. 네, 이렇게 만들어졌는데 이 상태에서 가장 큰 파티션이 선택되어 있죠. 이 상태에서 다음을 누르시면 되고요. 여기 자동으로 생성된 백 메가, 십육 메가는 윈도우가 알아서 유이에프아이 모드로 설치할 때 알아서 자동으로 생성되는 시스템 파티션이기 때문에 이거는 절대로 건드시면 안 됩니다. 그대로 다음 눌러서 설치를 진행을 하시면 되고요. 지금부터 설치 과정은 자동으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여기서는 특별히 뭐 설명할 필요가 없거든요. 어, 설치 과정 중에 재부팅이 이 회 정도 진행이 될 겁니다. 예, 지금도 기다리겠습니다.
예, 이대로 기다려 주시면 자동으로 다시 시작이 됩니다. 네, 첫 번째 재부팅이 진행이 되고요. 네, 설치가 이어집니다. 네, 두 번째 재부팅이 진행이 됐고요. 이지 드라이브가 자동으로 실행이 됩니다. 그대로 기다리시면 됩니다.
네, 구 점 사이 버전부터는 어, unattended, unattended 점 엑스엠엘이라는 자동 설치 파일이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뜨거든요. 사용자 이름 입력하는 단계가 없어졌고요. 이 상태에서 확인 누르시고 오른쪽 화살표 누르시고 확인을 다시 누르시면 네, 마무리 작업이 되면서 바탕화면이 열릴 겁니다. 이 과정도 이번 버전에서는 십오 초 정도로 줄어들었습니다. 예, 바탕화면이 보이셨으면 아, 이 상태에서 그대로 다시 시작을 한번 해주시고요. 예, 경고 알림창이 한번 뜨죠. 윈도우 설치 마무리 작업을 위해서는 반드시 유효 재부팅이 필요합니다. 지금 보시는 알림창이 떴다면 일 회만 더 재부팅 해주신 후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설치 중에 EasyDrive 툴이 실행되지 않았을 경우에는 유에스비를 뺐다가 재연결하신 후에 EasyDrive 폴더에 있는 실행 파일을 이용해서 장치 드라이버를 설치해 주시면 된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한번 읽어보신 후에 아무키나 눌러주시고요. 그럼 바탕화면이 켜지고요. 처음 윈도우가 설치된 상태에서는 어, 해상도가 너무 낮게 돼 있으니까 설명을 위해서 해상도를 좀 강제로 키울게요. 이 상태에서 보시면 네, 윈도우7 장치, 장치 관리자를 열어서 보여드리면 인텔, 어, 유에스, 인텔 내장 랜카드가 인식이 안 되기 때문에 유에스비 랜카드를 달았고요. 디스플레이 어댑터는 표준으로 잡혀 있죠. 인터넷 연결을 위해서 유에스비 무선 랜카드를 와이파이에 연결을 먼저 하고요. 설치 마무리 이후에, 어, 하셔야 되는 작업을 몇 가지만 좀 확인해 드릴게요. 네, 인터넷 연결이 되면 공용 네트워크로 선택해 주시고요. 보시면 어, 이번 구 점 사이 버전부터는 인텔 내장 랜카드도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유에스비로 들어가셔서 와이엠테크 툴 장치 드라이버에 가시면 요 압축 파일이 있어요. 인텔 내장 랭, 내장 랭, 내장 그래픽 드라이버 압축 파일. 요걸 압축을 푸시면 압축 전에는 백삼십 메가 정도 되는데 압축을 푸시면 칠백 메가 정도 됩니다. 이 파일을 가지고 설치 파일을 이용해서 그대로 설치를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구 점 사이 버전부터는 인텔 내장 랜카드도, 내장, 아, 내장 드라이버도, 인텔 내장 그래픽 드라이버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다시 시작해 주시고요. 인텔 내장 그래픽 드라이버가 잘 잡혀, 잡혀 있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천이십 년 팔월 육일 버전이고요. 이 내장 그래픽 드라이버는 음, 업데이트는 하시면 안 됩니다. 현재 들어가 있는 내장 그래픽 드라이버가 개조된 드라이버이기 때문에 이 상위 버전 그래픽 드라이버를 쓰시려면 다시 또 개조를 해서 넣어야 되기 때문에 이 버전 그대로 유지를 하셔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폴더에 보시면 디스코드 설치 파일, 인텔 칩셋 설치 파일, 에이엠디 칩셋 설치 파일, 엔비디아 그래픽 드라이버 설치 파일, 그리고 쓰리디피 프로그램, 넥슨 게임 매니저 프로그램까지 들어있으니까 이거를 이용해서 필요하신 부분 작업을 해주시면 되고요. 파일에 대한 설명과 어, 설치 완료 후 참고 및 주의사항을 설명해드리는 폴더가 있으니까, 아, 파일이 있으니까 이걸로 읽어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윈도우7 십 세대 인텔 십 세대 씨피유를 사용하는 컴퓨터에 윈도우7 설치를 완료했습니다.